안녕하세요. 슬기장의 슬기입니다. 네, 오늘은 39주 5일이 되는 날, 39주 4일인가? 39주째예요. 제가 미루고 미루고 미뤘던 출산 가방을 드디어 오늘 싸려고 합니다. 거의 대부분 36주 이전에 산모님들이 사시는데 저 너무 귀찮아가지고 미루고 미루다가 39주 이제 거의 예정일이 다 돼서 오늘 싸려고 해요. 그 전에 소고기가 나오면 어쩌지라고 걱정을 했는데 다행히 지금까지 안 나오네요. 다행인 건가? 네, 그래가지고 아직 예정일 한 며칠 전인데 아직도 소고기는 나올 기미가 안 보입니다. 네, 그래서 얼른 나오라고 운동도 열심히 하고, 그리고 아기가 너무 몸무게가 많이 나가가지고 제가 요즘 닭가슴살, 삶은 계란, 채소 이런 것만 먹으면서 며칠 동안 식단 관리를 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좀 면역력도 떨어져가지고 지금 편도염에도 걸리고 기운이 없습니다. 하지만 해야 되는 건 해야 하죠. 그래서 오늘 병원 그리고 조리원에 들고 갈 출산 가방을 싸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방은 그 여행 캐리어 중에서 가장 큰 거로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그냥 이런 에코백 같은 천가방 두 개 이렇게 에다가 쌀 거예요. 당장 출산하고 나서 필요한 것들이나 바로바로 꺼낼 수 있는 것들은 이 천가방에 담고, 그리고 부피가 크거나 무거운 것들, 그리고 나중에 써도 되는 것들은 이 캐리어에 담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제 출산 가방 리스트도 작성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거 있는 오버나이트라고 기저귀 같은 생리대인데 저도 이거는 한 번도 사용해 본 적이 없어요. 근데 출산하고 나서 이제 그 몸 안에 있었던 그런 물질들이 밖으로 많이 나오니까 이런 있는 오버나이트 혹은 산모 패드가 필요하다고 해서 이거를 챙겨줍니다. 이거 두 개만 넣는데도 부피가 확실히 꽉 차네요. 그리고 이거 말고도 이제 양이 많이 나오다가 점점 양이 줄면서 이제 생리대의 크기가 줄어 작아져도 된다 해가지고 그냥 집에 있는 남은 생리대들을 챙겨줍니다.
그리고 임신을 하고 나서 생리를 안 하니까 집에 생리대를 다 처분을 했거든요. 그래서 남아있는 생리가 별로 없어서 만약에 부족하면은 이제 병원이나 조리원 가서 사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속옷들이 필요하겠죠. 근데 솔직히 이거 있는 오버나이트 팬티 형식이라서 이거 입으면 이제 속옷, 이제 밑에 속옷이 필요가 없는데 혹시 몰라서 밑에 속옷도 챙기고, 그리고 수유할 때 편리한 그런 수유브라 같은 거를 이제 이거 다 선물 받아가지고 수유브라는 지금까지 입을 일이 없어서 새 거입니다. 그래서 이 속옷들도 챙겨줍니다. 그 다음에 슬리퍼 챙겨주는데 집에서 신는 슬리퍼가 있어요. 이건데 저는 핑크색을 신고 있거든요. 저는 핑크색을 신고 있는데 이제 출산하고 나면은 몸이 팅팅 붓잖아요. 그래서 혹시 제 슬리퍼가 작을까봐 남편 걸로 챙겨줍니다. 좀 넉넉한 크기의 슬리퍼를 챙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냥 발이 엄청 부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 4개만 이렇게 넣었는데도 꽉 차네요. 그리고 이제 압박 스타킹, 그리고 손목 보호대 이런 것도 필요하거든요. 근데 압박 스타킹은 이제 출산하러 가는 날에 신고 가려고 안 챙기고 손목 보호대를 챙겨주겠습니다. 이거는 그냥 바로 써야 할 수도 있으니까 이 청가방에 이렇게 담아줄게요. 그리고 제가 내일 드디어 병원에 유도 날짜를 잡으러 가거든요. 그래서 오늘 싸는 거예요. <laughs> 유도 날짜 잡으러 가는 전날에 출산 가방을 싸는 산모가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산모, 이제 조리원 가서 저기서 주는 옷을 입는데 그게 원피스 형식이면 좀 다리가 시려워서 산후풍이 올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내의, 안에 그냥 내의 같은 잠옷도 챙겨주고, 그리고 냉장고 바지도 하나 챙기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리원에 있을 때 혹시 그 중간에 외출할 일이 생길 수도 있잖아요, 병원에. 검사 받으러. 그때 입을 수도 있는 그 외출모 옷 겸 냉장고 바지. 그래서 티셔츠도 하나 더 챙기려고요. 외출할 수도 있으니까 챙겨주고.
그리고 양말. 양말은 외출용일 수도 있겠지만 이제 산모는 몸이 따뜻해야 되잖아요. 아무리 여름이지만. 그래서 꼭 양말을 신고 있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양말도 챙겨주는데 발이 부으니까 좀 이렇게 발목이 안 째이는 양말도 준비를 했어요. 이거는 그냥 혹시 몰라서 집에 있었던 여분의 양말도 챙겨줍니다. 양말 챙겨주고, 그리고 이제 여름이라서 조리원이나 병원에 에어컨을 틀잖아요. 근데 에어컨 때문에도 산후 공기가 있기 때문에 또 제가 좀 에어컨 바람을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담요, 망토 형식의 담요도 하나 챙기려고 합니다. 따뜻하게. 저 에어컨을 별로 안 좋아해요. 집에서도 에어컨을 안 틉니다. 많이 더우면 선풍기를 틀고 에어컨 바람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그리고 목이 아프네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청가방에 좀 싸볼까요? 세안 밴드. 세수할 때 필요한 세안 밴드 챙겨주고, 그리고 텀블러. 텀블러. 빨대 형식의 텀블러가 편하다고 합니다. 빨대 형식의 텀블러. 그리고 멀티탭. 멀티탭은 조리원에서 꿀템이라고 하더라고요. 핸드폰도 충전할 수 있고, 전 노트북 챙겨갈 거기 때문에 노트북도 충전할 수 있고, 그리고 여러 가지 전자기기 남편이 왔을 때에도 한꺼번에 쓸 수 있으니까 이것도 챙겨줍니다. 그리고 폰 충전기도 챙겨주고요. 폰 충전기는 지금 쓰고 있어서 마지막에 가기 전에 이 가방에 챙길 겁니다. 그리고 혹시 빼먹으면 남편한테 가져오라고 하면 돼요. 그리고 거울이랑 립밤은 여기에 바로 꺼내서 이렇게 챙겨주고, 손톱깎이를 손톱깎이 팩인데 이런 거 <laughs> 네, 하나 챙겨줍니다. 지금 손톱 자른 지 얼마 안 됐는데 이제 또 며칠 지나면 손톱이 길 거 아니에요? 손톱이 길면 아기한테 상처 날 수도 있기 때문에 손톱을 해가지고 이 세트를 챙겨서 다 챙깁니다. 그리고 면봉, 챙겨주고, 그리고 씻는 도구 또 여기에 같이 챙겼습니다. 이건 여행용 팩이고 다이소에서 샀습니다. 여행용 팩이고 샤워 타월도 없다 해서 샤워 타월 챙기고, 그리고 이거는 그 핸드 워시, 비누 대신에 핸드 워시 챙겼고요. 그리고 이거는 클렌징 밀크. 그리고 이거는 가습기예요. 여름이라서 건조하진 않을 것 같지만 그래도 혹시 몰라서 가습기를 다이소에서 산 거예요. 미니로 구매를 했어요. 이거는 당장 필요한 거긴 하지만 병원에서도 근데 부피가 무겁기 때문에 여기에 담을게요. <laughs> 캐리어에. 그리고 이제 그 기초 화장품들도 챙겨야겠죠? 기초 화장품들이랑 빗 챙기고, 기초 화장품들, 패드, 세럼, 로션, 크림, 그리고 외출할 때 선크림, 혹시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 선크림 또 챙깁니다. 이거는 당장 필요한 거긴 한데 무거워요. 무거워서 여기에 담을게요. 그리고 마스크팩 또 챙겨줍니다. 제가 1일 1팩을 하거든요. 거의 2일 1팩, 1일 1팩. 그래서 조리원 가서도 마스크팩을 할 거기 때문에 이것도 챙깁니다. 그리고 위생용품도 필요하겠죠? 어디? 위생용품, 칫솔, 전동 칫솔. 그리고 요즘 편도가 아파서 소금 치약을 챙겼고요. 그리고 목욕컵, 그리고 마스크. 애 낳을 때도 마스크를 끼고 애를 낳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거 손소독제, 이렇게 위생용품을 여기에 넣어줄게요. 어디 놨지? 그리고 이거는 영양제. 영양제, 지금도 먹고 있는 건데 지금 먹는 것들을 애 낳고 나서도 먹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철분제, 이거는 비타민C, 비타민 D, 그리고 이거는 오메가, 그리고 유산균. 그래서 철분, 이 영양제들은 가벼우니까 여기다가 담을게요.
그리고 위생장갑. 이것도 위생용품이네요. 이거는 조리원에서 가져오라 했는데 이제 코로나 시국이다 보니까 그냥 뭐 만질 때마다 비닐장갑을 끼고 만져야 되나 봐요. 그래서 장갑을 가져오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위생장갑을 챙깁니다. 그리고 이거는 마이비데라고 화장실용 물티슈인데 이제 애를 낳고 나면은 여기 찢어지잖아요. 많이 아프대요. 그래서 이 마이비데 물티슈가 꿀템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여기 하나 챙겨주고 당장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 청가방에도 챙겨줍니다. 청가방에는 그냥 휴지 그리고 그냥 물티슈도 넣을 거예요. 그 조리원에는 수건이 있다고 했는데 병원에는 수건이 없을 것 같아서 수건도 챙겨줍니다. 아, 그리고 이것도 챙겨줍니다. 마데카솔 분말. 이거는 이제 애 낳고 나서 회음부 상처를, 찢어진 상처를 빠르게 아물 수 있도록 준비한 약인데요. 이게 마데카솔인 분말 형식이라서 꿀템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이것도 챙겨갑니다. 아플 거니까. 그 다음에 아기 우리 소복이 용품도 챙겨야 되는데요. 소복이 용품은 이렇게 비닐팩에 담아놨습니다. 여기에 겉싸개, 속싸개, 그리고 아기 모자, 손싸개, 그리고 청기저귀, 배냇저고리, 손수건 이렇게 챙겼습니다. 그리고 아기 물티슈도 조리원에서 챙겨라 해서 챙겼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 소복이 태어난 1일, 2일, 3일, 뭐 10일마다 같이 사진 찍어줄 비데의 달력, 그리고 신생아가 보면 좋다는 초점책. 이거는 안 만들어진 거 제가 가서 만들었던 거예요. 초점책. 조리원 가서 만들어서 소복이를 보여줘야겠어요. 초점책을 챙깁니다. 그리고 우리 소복이 용품이 또 있죠. 이게 아기 로션, 그리고 soothing 젤 챙겨주고요. 이거는 제 튼살크림 로션 제 거 soothing 젤 또 여기 같이 넣어서 챙겨줍니다. 아, 가방이 벌써 꽉 찼어요. 근데 아직 남았습니다. 이거는 수유 패드라고 해서 이제 아기를 낳고 나면은 모유가 나올 거 아니에요. 근데 그 모유 때문에 속옷이나 옷이 젖을 수 있기 때문에 수유 패드를 붙여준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모유양이 얼마큼 나올지 몰라서 많이 나오면은 이 수유 패드가 많이 필요한데 별로 안 나오면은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 당근마켓에서 그 산모님들이 자기가 쓰다 남은 것들을 싸게 파시거든요. 그래서 남은 거를 당근마켓에서 1,000원에 저렴하게 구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 써보고 부족하면은 더 구매할 예정이에요. 수유 패드. 네, 그리고 이제 제가 챙겨야 할 가장 부피가 큰 거는 네, 이겁니다. 공기압 마사지기. 이거 이제 제가 임신 중기 때 구입을 한 건데요. 이제 혈액순환이 잘 안 돼서 구입을 한 건데 다리 마사지기예요. 그래서 이게 엄청 좋거든요. 붓기 예방, 그리고 뭐 혈액순환을 위해서 임신 때도 썼는데 이제 출산 후에도 이제 혈액순환이 잘 돼야 되고 이제 몸이 많이 붓잖아요. 그래서 조리원에서 사용을 하려고, 어차피 조리원에서 마사지를 받긴 하는데 그래도 효과를 배로 하기 위해 이 공기압 마사지 무겁고 부피가 크긴 하지만 챙겨줘야 합니다. 엄청 크죠? <laughs> 지금 가방이 꽉 차가지고 어디에 넣어야 할지 모르겠지만 왼쪽에 넣어요. 이렇게 챙겨줍니다. 그리고 또 챙겨야 할 게 이거예요. 짜잔, 도넛처럼 생겼죠? 네, 도넛 방석이라고 합니다. 이제 아기 낳고 나면 회음부가 아프잖아요. 그래서 이 안에가 뻥 뚫려있는 도넛 방석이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병원이나 조리원에 대부분 이 도넛 방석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이제 그 병원에서 조리원 이동할 때 그 차에서 쓰려고 구입을 했거든요. 이것도 당근마켓에서 <laughs> 저렴하게 구입을 했습니다. 왜냐면은 별로 몇 번 안 쓸 것 같아서. 그래서 이거는 가방에 안 싸고 그 자동차에 실어놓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제가 또 안 싼 게 노트북 가방이랑 호박즙 곤약 젤리가 있어요. 노트북 가방은 따로 들고 갈 거고, 호박즙 곤약 젤리는 식품이라서 냉장고에 뒀다가 나중에 남편한테 챙겨오라고 하던가 하려고 합니다. 네, 이렇게 출산 가방을 다 싸봤는데요. <clears throat> 지금 목이 안 좋아가지고 말하는데 좀 불편함이 있었지만 좀 빠르게 잘 싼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이제 내일 병원에 가서 유도 날짜 잡고, 근데 내일 당장 입원을 할 수도 있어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오늘 출산 가방을 빠르게 쌌습니다. 그래서 이 출산 가방은 이제 병원이랑 조리원 가서 낼 거고요. 이제 다음 영상은 아마도 제 출산 과정이 담긴 기록이겠죠? <laughs> 네, 오늘 이렇게 출산 가방 싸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슬기장의 슬기였습니다. 안녕!